여러분, 내가 지난번에 동아일보에 여러분께 동아일보 지원 광고를 호소할 때 행동하지 않는 양심은 결국 악의 편이라고 말했습니다. 여러분 중에서는 속으로 이 정부 하는 일을 마땅치 않고 나쁘다고 생각하니까 나는 민주주의 편이다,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많을 겁니다. 과거와 같이 선거가 있을 때는 과연 그랬습니다. 그러나 지금 선거가 없습니다. 선거만 있다면 평소에는 가만히 있다가 한 표 찍으면 되는 건데 지금 그걸 할 길이 없어요. 그래서 지금 행동하지 않으면 속으로야 욕을 하건 미워하건 현 정부 사람으로서 그 이상 고마운 게 없어. 가만히만 있어도. 그러니까 가만히 있는 사람이 많으니까 대통령은 맨날 뭐라고 하냐면 자유니 민주주의한 것은 소수자들이고 절대 다수 국민은 안정을 바라고 경제건설을 바란다. 이렇게 말한다. 이래가지고는 안 되겠습니다. 여러분, 무서워하고 주저하고 어떻게 이 세상 바꾸기는 바꿔야겠는데 나는 좀 안 하고 남이 좀 안 해주나, 나는 좀 안 다치고 저 사람 좀 안 해주나, 이런 생각 많이 갖습니다. 우리 과거의 조상들은 그랬습니다. 신나라 물리치고 당나라 물리칠 때, 원나라가 우리나라 쳐들어올 때, 저 동쪽에서는 서쪽에서는 중동으로부터 동그라바까지 쳐들어갔지만 한국에서 40년 발이 묶였습니다. 그런데 이조말엽에 우리 조상들 보니까 영 창피막심한 이지. 지금 우리 일부의 상황과 똑같은 일이 됐어요. 그래가지고 요리 피하고 저리 피하니까 일본이 우리나라 제쳐버렸습니다. 그때 2천만 국민 중에 일본 우리나라 먹는 거 좋아하는 사람 있습니까? 다 속으로 욕했지만 행동을 하고 가만히 있으니까 흠뻑 삼켜버렸다. 이거. 그래가지고 나만 편히 살라는 국민이 전부 다 일본 노예가 되어버렸다. 이거. 그 우리 못난 이조 만렵의 조상들 때문에 36년 고생하고 38선이 생겨가지고 또 30년 고생하고 앞으로도 얼마 고생할지 백년앙화를 후손에게 주고 있는 것입니다. 그렇다고 이조 만렵에 요리 피하고 저리 피한 할아버지 할머니들 지금 한 사람도 살아있는 사람 없습니다. 결국 죽는 목숨입니다. 그런데 그지했다 이게. 우리가 또 그지해서 되겠습니까? 여러분, 나는 여러분에게 말하고 있는 것은 방관은 최대의 수치입니다. 비겁은 최대의 죄악입니다.
지금 각계각지에서 학생들이 묶여가고 퇴학을 당하고 분들가들이 지금 묶여가고 문화인들이 학교에서 쫓겨나고 목사님들이 지금 막 끌려가서 NCC의 네 분이나 지금 구속되지 않습니까? 나 그것 보고 참 이해할 수 없습니다. 서독서 구호금을 NCC 내부에서 썼다는 건데 이게 문제가 되면 서독서 준 사람이 왜 그렇게 썼냐고 시비하거나 NCC 내부에서 시비할 일이지 헌의도 안 못해준 정부가 준 서독조서는 오히려 괜찮다는 모양인데 어째서 상주보다 복쟁이가 더 서럽냐 이거. 뻔한 겁니다. 그분들이 그 목욕 기도해야 하고 무슨 구속자 후원하고 동아일보 후원하고 언론자유 후원하고 이런 일이 했다니까 밉상스러워서 그런 거예요. 누구든지 그렇게 생각해요. 여러분, 내가 여러분께 말하고자 하는 것은 한 선생님께서 자유당 때 생각하는 국민이야만 산다 말씀했는데 생각하는 국민, 행동하는 국민만이 살 수 있습니다. 우리는 여러분에게 무슨 폭동을 선동한 것도 아니고 불법행위를 선동한 것도 아닙니다. 평화적으로 합법적으로 하세요. 왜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민주주의가 필요하단 말이 무슨 말을 걸립니까? 자유가 있어야 이 나라의 건국의 국시가 산다는 말이 누구에게 걸립니까? 여러분이 가다가 공동연회에서 5원짜리 동전 하나 놓고 민주주의 위해서 싸운, 그래서 희생되고 있는 저 NCC 간부 그런 집이나 회관에 전화 하나 격려한 것은 누가 어떻게 합니까? 10원짜리 엽서 하나 띄워서 함 선생님께 감사합니다고 엽서 한 장 띄운 것이 여러분께 누가 문제가 됩니까? 그러나 그런 전화 받고 그런 엽서 받은 분들은 얼마나 그것이 용기와 위로가 되는지 모르는 것입니다. 떳떳이 나와서 싸울 수 있는 사람은 싸우고 떳떳이 나오기가 어려운 여건이 있는 사람들은 익명으로라도 엽서로 전화로 민주주의에 싸운 사람들을 격려해서 그분들이 좌절 안 되도록 얘기합니다. 친구들하고 대포 먹는 돈, 다방에서 먹는 돈 단돈 1,000원이라도 아껴가지고 자유를 위해서 싸운 사람들께 후원을 해줘야 합니다. 이것이 우리가 행동하는 것입니다. 이렇게 우리 모두가 나설 때 우리의 목적은 달성됩니다.